자주 싱크홀을 보게 됩니다. 싱크홀은 멀쩡해 보였던 도로가 한순간 푹 꺼지고 큰 구멍이 생기는 현상을 말합니다. 어, 지난 구월 일일에도 충남 당진에서 대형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 어, 어제까지만 해도 겉보기에 멀쩡했던 도로가 이제 화면에 나오죠. 아침에 일어나 보니 큰 구멍이 생겼고 멀쩡한 도로인 줄 알고 주차했던 차가 그 싱크홀에 빠져버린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한 것입니다. 어, 대부분의 싱크홀은 겉보기는 멀쩡하지만 보이지 않는 그 지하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여러 가지 원인으로 땅이 조금씩 무너져 내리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이제 한계 상황에 이르면 갑자기 푹 하고 땅 꺼짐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 이 싱크홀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은 어, 이 싱크홀이 생기는 정확한 원인을 다 밝혀내지는 못했지만 많은 경우가 이 땅을 받치고 있는 여러 요인들이 있는데 그 땅을 받치고 있는 어느 한 요인이 무너지면 싱크홀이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많은 경우가 이 땅을 받치고 있는 것이 지하수라고 합니다. 이 지하수가 이제 땅을 받치고 있는데 어떤 원인으로 지하수가 급격히 빠져나가 버리면 땅이 견디지 못하고 무너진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이 싱크홀의 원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상당한 교훈을 줍니다. 이 싱크홀은 외부의 어떤 힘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보이지 않는 그 내부, 내면, 그 지하의 문제로 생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사를 공부해 보면 지금까지 교회는 외부의 어떤 박해에 의해서 교회가 무너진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이천 년 교회 역사에 정말 많은 외부의 박해가 있었지만 놀랍게도 박해가 있을수록 교회는 더 강해졌고 성도들의 믿음은 더 단련되었고 복음은 오히려 들불처럼 퍼져나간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교회가 외부적인 어떤 박해가 없고 오히려 평안할 때 사람들이 몰려들고 건물을 화려하게 짓고 교회가 돈과 힘이 생길 때에 그로 인해서 내부적인 어떤 부패나 타락이 오고 교회가 스스로 속절없이 무너진 것을 우리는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많이 보게 됩니다. 교회가 무너지고 성도가 무너지는 것은 외부적인 고난과 박해에 의해서보다 화려한 건물이 없고 예배드릴 예배당이 없어서라기보다 교회가 무너지고 성도들이 무너지는 것은 다 성도들 각자의 보이지 않는 이 내면의 믿음, 이 믿음이 연약해지고 연약해지고 어느 순간 무너지면 교회도 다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열처녀 비유를 통하여 이 종말론, 마지막에 관한 비유를 통해 이런 말씀하셨죠. 등을 가진 것으로 만족하지 말라. 화려한 예배당이 있다고 안심하지 말라. 직분을 가졌다고 안심하지 말라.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등에 뭘 채우라고요? 기름을 채워라. 우리의 심령, 우리의 속사람 가운데 믿음의 기름을 채우고 말씀의 기름을 채우고 기도의 기름을 채우고 예배의 기름을 채우고 성령의 기름을 채우라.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야기합시다. 기름을 채웁시다. 여러분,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이 코로나 상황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고요. 방역 당국이 예배도 제한하고 있고 외부적인 분명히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저는 이런 외부적인 어려움 때문에 한국교회가 무너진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무너지는 것은 외부적인 이런 어려움이 아니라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성도들 각자의 믿음이 연약해지고 성도들 각자의 믿음이 흔들리면 외부적인 박해에 상관없이 스스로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때에 자꾸 외부적인 어떤 상황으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이 약해진다고 말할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스스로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믿음을 지켜야 하는 거예요. 우리 내면에 성령의 기름을 채우고 무엇보다 우리 속사람 가운데 말씀의 기름을 채워야 합니다.
싱크홀이 생기지 않으려고 하면 그 내부에 그 땅을 든든히 받치는 그런 요인들이 있어야 하는데요. 우리의 신앙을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의 신앙을 든든히 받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입니다. 외부의 어려운 환경에 의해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내 내면을 받치는 하나님의 말씀이 빠져나가면 스스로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어려운 때에 더욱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속사람 내면을 견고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열심히 전교인 신앙 챌린지 말씀 읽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필사, 말씀으로 우리 영혼을 견고하게 그렇게 세워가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은 우리가 계속 이사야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랜 포로 생활, 힘겨운 고난 생활을 하는 가운데 믿음이 점점 무너져가고 있는 것을 하나님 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때 주신 말씀이 이사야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 외부의 고난이 문제가 아니라 백성들의 내면이 무, 믿음이 무너지는 것이 진짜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은 말씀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영혼에 채우고 믿음을 견고해야, 견고하게 해야 이 외부의 고난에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외부의 탓으로 돌리는데 중요한 것은 나의 믿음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세워가는 그런 귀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들어보십시다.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며 누구로 말미암아 놀랍기에 거짓을 말하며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며 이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나를 경외하지 아니함은 내가 오랫동안 잠잠했기 때문이 아니냐. 첫째로 하나님 말씀입니다. 따라합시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칠십 년이나 바벨론 포로 생활, 너무나 힘겨운 고난의 생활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하반절에 기록된 것처럼 정말 하나님이 오랫동안 잠잠하시고 부르짖어도 응답해 주시지 않는 그런 오랜 고난의 상황을 맞이할 때에 그들은 점점 믿음이 약해집니다. 특별히 나라를 빼앗아가고 그들을 포로로 사로잡고 압제하는 바벨론이라는 이 대제국, 바벨론 이 세상의 대단한 힘과 권력 앞에서 그들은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눈앞에 이 세상의 권력은 너무 대단하다 보니까 그 권력 앞에서 점점 두려움에 빠지게 되고 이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마저도 무너져 갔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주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지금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느냐? 누구 때문에 너희가 놀라고 있고 무엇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느냐? 하나님이 오늘 이 주시는 말씀의 메시지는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눈앞에 보이는 것 때문에 우리가 두려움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어려운 상황 때문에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약해지고 그 두려움 때문에 무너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눈앞에 보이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십니다. 보이는 것 때문에 두려워, 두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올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하나님 말씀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서를 통하여 두려움으로 떨고 있는 백성들에게 수없이 수없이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는 말씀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눈앞의 상황으로 인하여 두려울 때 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보이는 것으로 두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길은 하나님 말씀을 듣는 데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면 한밤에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베드로도 자기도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걸어가고 싶다고 하자 예수님께서 오라 하시죠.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바다 위로 뛰어내립니다. 몇 발자국 예수님 보고 가다가 갑자기 눈을 돌려 뭘 바라봅니까? 바람을 보고 파도를 보고 무서움이 생긴 거죠.
두려움이 몰려온 거예요. 그러자 바로 바다에 푹 빠져듭니다. 그때 베드로가 소리 지릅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여러분, 베드로가 주님 바라보고 가다가 왜 두려움이 생겼습니까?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믿고 나아갔으면 되는데 주변의 바람과 파도와 풍랑을 바라보다가 믿음이 약해지고 두려움이 생긴 거죠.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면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데 베드로는 눈앞의 상황을 보다가 두려움에 빠진 것입니다. 그 두려움이 그의 믿음을 무너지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처한 이 눈앞의 현실은 자꾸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이러다가 우리가 다 무너지는 것 아닐까? 두려울수록 하나님의 백성들은 눈앞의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두려움을 이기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전에도 한 말씀 드렸듯이 우리 아이들이 아주 어릴 때에 배로 어, 가족 여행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갈 때는 잔잔했는데 올 때 얼마나 큰 풍랑이 일었는지 그 배를 탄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제가 도대체 이 어떤 상황인가 난간을 붙들고 겨우겨우 갑판 위로 올라가 보니까 아무도 없는데 정말 두려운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그 바다 한가운데, 거대한 풍랑 가운데 배가 하늘로 쫙 솟구쳤다가 땅으로 그 물 밑으로 푹 떨어지는데 제 인생의 가장 큰 두려움을 그때 느꼈습니다. 야, 사람이 이렇게 죽는구나. 이 거친 풍랑 속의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우리가 뉴스를 통하여 이 어부들이 배를 타고 나갔다가 풍랑을 만나 사고당하고 죽는 그런 뉴스를 많이 보는데, 아, 배가, 그 큰 배가 이렇게 사고를 당하는구나. 눈앞에 보이는 상황은 너무너무 두려워요. 제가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 말씀 들으며 묵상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때 바다 가운데 물고기 밥이 되지 않고 살게 해주셔서 오늘까지 이렇게 또 하나님 말씀 전하며 주의 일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우리 눈앞의 상황은 자꾸 우리를 두렵게 하는 거예요.
두려움은 우리에게 진리를 놓쳐버리게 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거짓을 말한다는 것은 진리를 잃어버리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약하게 만들고 자꾸 우리에게 영적 싱크홀에 빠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는 우리 눈앞에 보이는 어떤 두려운 상황이 와도 진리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눈에 보이는 어떤 상황보다 우리 하나님은 더 크시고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 자연과 모든 세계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이시요. 여러분, 이것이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두려울수록 우리는 눈앞의 상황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듣고 그 진리를 붙들고 두려운 상황을 이겨나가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공의를 내가 보이리라. 내가 행한 일이 내게 무익하니라. 두 번째 하나님 말씀입니다. 따라합시다. 무익한 일을 행하지 말라. 보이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 첫 번째 말씀이고요. 두 번째 말씀은 자꾸 두려움에 빠지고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면 믿음이 약해지고 믿음이 약해지면 결국 인생은 무익한 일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무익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그 무익한 일이 무엇인지 십삼 절 말씀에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데요. 어려운 상황이 다가오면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데 무익한 일이란 하나님을 찾지 않고 눈앞의 우상을 찾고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올지라도 무익한 일을 하지 말라. 여러분, 그것은 영적인 싱크홀을 키우는 요인이 됩니다. 여러분, 우상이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는 것도 우상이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해석해 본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운 상황에 하나님보다 더 찾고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여러분 우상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어려울 때 누군가를 의지하려고 합니다. 무엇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울 때 정말 하나님을 찾아야죠. 그런데 하나님보다 돈을 더 의지하고 물질을 더 의지하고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우리가 무엇을 더 의지한다면 그게 다 우상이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상은 무익한 것이라.
여러분, 어려워도 우리는 정도를 가야 되고 진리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무익한 일을 행하면 되지 않습니다. 제가 어느 개척교회 목사님 간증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교인들이 몇 명 되지 않을 때 개척 초기에 어느 주일날 정장을 입은 멋진 신사 한 분이 교회를 찾아왔습니다. 제법 지위가 있어 보이고 돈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그 사람을 의지했는데 몇 개월 만에 떠나버리더랍니다. 크게 낙심했다고 해요. 그 다음에 감사원에 다니는 고위 공무원 한 분이 또 주일날 찾아오셔서 그 사람을 또 의지했는데 뭔가 도움을 주겠구나. 육 개월도 안 되어 또 떠나가더래요. 목사님이 낙심이 되어 새벽에 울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면, 하나님 왜 사람들이 자꾸 떠나갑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이런 말씀을 주셨다고 해요. 너는 왜 나보다 사람을 더 의지하느냐? 너가 나보다 사람을 의지하니 내가 그 사람을 자꾸 떠나보내지. 하나님께 책망을 들었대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런 고백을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누구 없으면 안 된다 하는 그 사람은 꼭 내보내시더라. 참 귀한 교훈을 주는 간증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 사 절에 보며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우리가 힘이 있다고 돈이 있다고 권력이 있다고 의지하는데요. 그 사람도 호흡이 끝나면 결국 흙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우리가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무익한 일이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우리가 이 어려운 때에 우리는 무익한 일에 빠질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서 우리 믿음을 지키고 우리 영혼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도 어리석게 우리는 자꾸 무익한 일을 행하는 거예요. 내 인생을 지켜주겠지. 내 인생에 도움이 되겠지. 오늘 하나님 말씀이 깨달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익한 일을 버리십시다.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 영혼을 지키고 우리 자녀들을 지키고 이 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나가는 영적 파수꾼이 되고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세 번째 말씀, 마지막 말씀 우리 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부러지절 때에 네가 모은 우상들에게 너를 구원하게 하라. 그것들은 다 바람에 날려가겠고 기운에 불려갈 것이로되 나를 의뢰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겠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아멘. 세 번째 하나님 말씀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를 의뢰하라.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와도 영적 싱크홀이 생기지 않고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견고하게 지켜나가는 길은 하나님을 의뢰하는 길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길입니다. 나를 의뢰하라. 어떤 경우에도 나를 의뢰하고 의지하라. 나를 의뢰하는 자는 결국에 땅을 차지하겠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씀이 수없이 나옵니다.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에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여러분, 바람이 분다고 태풍이 분다고 산이 흔들립니까? 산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함 같이 흔들리지 아니한다. 시편 팔십사 편 십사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여러분, 믿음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을 의지함이 믿음입니다. 다윗처럼 사망의 골짜기를 걸어도 예수님처럼 죽음이 눈앞에 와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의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천팔백오십 년 겨울 눈보라가 심하게 치는 수요일 저녁, 당시 열다섯 살이었던 소년 스펄전은 그런 상황에서도 교회 수요 예배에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 가장 성도들이 적게 모이는 예배가요, 수요 예배입니다. 어느 교회나 수요 예배는 성도들이 적습니다. 그 교회도 수요 예배 원래 많지도 않는데 그날따라 눈보라가 치니까 성도들이 거의 오지 못했어요. 이 목사님도 눈보라 때문에 오지를 못했어요. 아, 그러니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오신 평신도 한 분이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를 하게 되었죠. 뭐 우리 교회도 뭐 자주 있지는 않지만 몇 년에 한 번 제가 혹시 새벽기도 못 나오면 뭐 장로님이나 집사님이 누군가 새벽기도 인도해야 하지 않습니까? 아, 이 평신도 이분이 갑자기 예배를 인도했는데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로 설교를 하게 됩니다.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이 평신도가 이 말씀을 읽고 교인들 몇 명 없으니까 이 스펄전 이 소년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여보게 젊은이 무엇을 의지하는가? 젊은이는 지금 누구를 의지하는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게. 설교 끝. 설교 내용 그것밖에 없어요. 자네 지금 뭘 바라보고 있느냐? 누구 의지하고 있느냐? 하나님 같은 분은 없네. 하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만 의지하게.
스펄전 목사님이 고백합니다. 그 설교가 하나님의 음성이었다. 그래서 그때부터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자신의 인생을 의탁했다고 합니다. 돈도 의지하지 않고 사람도 의지하지 않고 그 무엇도 의지하지 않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그를 높여주시고 한 시대에 위대하게 사용하셨다고 고백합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에 보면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당히 어려운 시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의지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의지합니다. 환난 날에도 캄캄한 날에도 힘들 때도 슬플 때도 외로울 때도 낙심될 때도 탈진될 때도 하나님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들고 질병이 찾아오고 죽음이 다가오더라도 오직 하나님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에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해야 영적 싱크홀이 생기지 않고 견고한 믿음으로 모든 상황을 이겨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신앙생활하기에 상당히 외부적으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외부의 어려움으로 무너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다 자신 안에 믿음이 약해지면 스스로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정말 문제입니다. 눈앞의 상황을 보면서 자꾸 두려워하지 맙시다. 두려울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들어야 합니다. 세미한 주님의 음성 집중해서 들어야 합니다. 영적인 무익한 일에 우리가 눈을 돌리고 있지 않습니까? 무익한 일을 버려라. 참된 믿음의 길을 정말 우리는 걸어가야 합니다. 어렵습니까? 주님을 더 의지하십시오. 오늘 주신 말씀, 하나님 말씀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정말 믿음의 싱크홀이 자꾸 우리 안에 생긴다면 이 말씀으로 우리의 속사람 믿음을 견고하게 하여 어떤 비바람이 불어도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이 어려운 때를 이겨나가는 믿음의 승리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원인으로 자꾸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싱크홀이 생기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에 예배당은 멀쩡하지만 수많은 성도들의 믿음에 자꾸 보이지 않는 무너짐이 생깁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 때에 이사야를 통하여 주신 말씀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보이는 것으로 자꾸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으로 내 믿음을 채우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영혼을 지키지 못하는 무익한 일을 다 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만 끝까지 의지하는 견고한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시온산과 같은 그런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